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믿음을 그들에게 의로 여겨주시죠. 그리하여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속하는 것은 믿음으로 받게 되며 그것은 우리의 행위와 무관하죠. 그런데 주님은 여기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라고 하십니다. 추구한다는 것은 무엇을 찾고 얻기 위해서 애씀을 말하죠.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여기서 은혜에 속한 믿음의 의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하나님께 합당한 의로운 행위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성도는 이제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하나님의 의를 그의 행위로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그가 한 행위가 믿음에 근거한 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하시죠. 제자가 그렇게 할 때 그의 의는 바리새인의 의보다 나은 의가 됩니다. 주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교훈하신 것은 제자들이 그와 같은 삶을 성령을 쫓아 살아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고 하셨습니다. 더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 것에 다른 것들을 더 준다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무엇이 먼저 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추구하였기에 그들에게는 그것에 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천년왕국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 다스릴 것이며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냈기에 그분으로부터 상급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는 이 세상에서 필요한 음식과 의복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 일에 대한 염려를 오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내일 무슨 일이 날지를 알지 못하는 존재이죠. 오늘 내가 주님께 해야 할 일을 충실히 하면서 오늘 당한 일에서 주님께 의존하고 이 시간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명령하신 분은 주님이시기에 그분께서 우리가 하는 일의 주인이십니다. 실상 우리가 이 땅에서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얻는 상급이 참으로 나의 것이 되는 것이죠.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우리가 미리 그것을 염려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염려하는 것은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죠. 다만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섬깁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장래를 위하여 어떤 것을 미리 준비할 수 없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무엇이든지 형제를 사랑하기에 하는 어떤 준비는 가하며 아름다운 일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구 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